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 수능 그리고 이 옵션 만기일까지 겹쳐 있죠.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지금 변동성 굉장히 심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오전장 좀 급하게 이 한미반도체로 인사드리는데요. 자, 먼저 지금 오일선이 어때요? 자, 캔들에 완전히 가려져 있으면서 자, 주가가 요 며칠 계속해서 뭐 하고 있어요? 자, 눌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주가가 눌려 있다라고 해서 우리가 한미반도체 주주로서 자, 흔들릴 필요가 없는 자, 이유가 뭐예요? 자, 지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자, 이 중장기 이평선들 어떤가요? 자, 지금 살아있음과 동시에 우상향하는 지금 이 구조적인 상승 흐름, 자, 변하지 않고 있다라는 건데, 자, 더군다나 오늘 새벽에요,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나왔죠. 자, 지금 에스케이 이 하이닉스 시가총액이요, 지금 이 삼성전자 시가총액을 자, 무려 칠십사 퍼센트까지 따라잡으면서 자, 지금 이 모건 스탠리까지도요, 자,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가를 자, 얼마까지 책정을 했어요? 자, 무려 목표가 자, 지금 팔십오만 원까지 책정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시가총액, 자, 이 한미반도체와 무슨 관련이 있냐, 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 한미반도체가요, 이 메모리 장비 수혜주임과 동시에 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한미반도체 주요 고객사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재료, 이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뉴스, 자, 이 한미반도체 주가에 어떠한 이 영향을 미치는지, 자, 더불어서 우리는 앞으로 어떠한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또 어떠한 이 리스크 요인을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지, 자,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더불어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뉴스 내용 공유 드릴 건데요. 자, 보세요. 자, 이 위에 반란 덩치 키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시총 칠십사 퍼센트까지 따라잡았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시총 한 달 전 삼성전자 절반 수준에서 칠십사 퍼센트까지 올라 조정장에도 최고가 행진. 자, 외국인 팔지만 기관, 개인이 폭풍 매수.
자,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시가총액이요. 자, 삼성전자 시가총액을 자, 무려 이 칠십사 퍼센트까지 따라잡으면서, 자, 비록 지금 이 외국인은요, 이 하이닉스를 대규모로 뭐하고 있어요? 자, 매도하고 있지만, 자, 기관 그리고 이 개인은요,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한미반도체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주요 고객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특히 이 고객사인 상황에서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투자도 굉장히 확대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시가총액이 커지고 있다라는 건, 자, 이 메모리 호황이 계속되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장비 투자, 자, 그러니까 지금 이 CapEx, 자, 이 CapEx도 유지가 된다라는 뜻인데, 자, 그러면 결국 한미반도체는 어때요? 자, 지속적으로 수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 한미반도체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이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 오늘 어떤 날인가요? 자, 옵션 만기일이란 말이에요. 자, 이 옵션 만기일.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요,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관련 기사, 자, 이 메모리 테마와 직결이 되면서 장비주 동반 강세 구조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특히요, 이 오랫동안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자, 이 한미반도체가 어때요? 자, 먼저 이 에이아이 서버, 이 에이아이 서버와 뭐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 같은 제품, 자, 에이치비엠이 필수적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에이치비엠이 많이 뭐 정말 많이 생산이 되려면 이 에이치비엠 패키징 장비가 더 많이 필요하게 될 텐데, 자, 지금 이 에이치비엠 패키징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 어디예요? 자, 한미반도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가 성장이 되면 이 에이치비엠 생산이 확대가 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자, 한미반도체 장비는 주문이 폭증을 하겠죠. 자, 그래서 이 주문 폭증으로 인해서, 자, 한미반도체 기업 가치, 자, 더욱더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해당 기사, 자, 추후 보도 자료 나오면요, 자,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릴 테니까요. 늘 그래 왔듯이, 자, 우리 주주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 드리자면, 자, 보세요. 자, 결국 지금 한미반도체, 자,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는 결론이 도출이 되는데요. 자, 더군다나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상하느냐에 따라서, 자, 계좌 규모 어떻게 돼요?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현재 상황에서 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당연히 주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의 변동성이 커지면 자, 이 장비 수혜주인 지금 이 한미반도체도 분명한 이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주가 흔들림에 자, 꼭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뭐 하셔야 돼요? 자, 선대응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선대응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 주주분들께서는 자, 한미반도체 차트 그리고 뉴스 모니터링 자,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자, 더불어서 한미반도체 항상 제가 뭐 하고 있나요? 자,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께 자, 대응 전략 그리고 앞으로 있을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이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늘 그래 왔듯이 자, 우리 주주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더불어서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자, 혹은 저도 입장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자, 우리 정보 공유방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저에게 한미라고 자, 문자 두 자, 한미 문자 두 자 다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한미반도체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옵션 만기일, 그리고 이 옵션 만기일로 인해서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변동성 커질 수 있어요. 그럼 에스케이하이닉스 변동성, 자, 한미반도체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자, 늘 그래 왔듯이 우리 정보 공유방 집중해 주시고요. 아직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지 않은 우리 주주분들 자, 어떻게 입장하신다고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요. 저에게 한미라고 자, 문자 두 자 짤막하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공유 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자, 타점 타이밍이죠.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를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자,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타점 타이밍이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가격 안내를 드리고 있나요? 자, 결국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가장 필요로 하시는 거, 자, 이 타점 타이밍이실 겁니다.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어떻게 하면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 이 타점 타이밍만큼 중요한 것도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와 일정까지 자, 모두 빠짐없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우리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자, 이 정보 공유방 입장에 계시느냐, 입장에 계시지 않느냐 차이는 자, 정말 큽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한미반도체 앞으로 자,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자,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자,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이 링크, 자, 주소가 하나 나와요. 자, 이 주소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제 개인 번호, 자, 이 링크에 자동으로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미라고 아주 간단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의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자, 촬영했던 영상. 자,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잠시만요. 자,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주식장인입니다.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말씀드렸던 자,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 링크 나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자, 자동으로 입력이 링크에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미라고 자, 아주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왜 올려놓게 되었나요? 자, 평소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텐데, 자, 이 링크 핸드폰으로만 접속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영상을 보시다가 자, 보다 더 간편하게, 보다 더 빠르게 문자 남기시라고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활용하셔서 자, 한미반도체 앞으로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자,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핸드폰이 아니라 컴퓨터나 티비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자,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으로 자, 스크롤을 내려보세요. 제 영상 하단으로 스크롤 내려보시면 자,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보기 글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더보기 글자를 한번 누르시면 자, 이 파란색의 링크가 나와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죠. 자, 공일공 자, 이사팔오 번에 오사삼사 번 제 개인 번호 자, 자동으로 이 링크에 입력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한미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자, 이 기회와 최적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주식장인 항상 자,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자, 우리 구독자분들 꼭 이 한미반도체로 대성하시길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